뭐를 물어보실까?
어? 쌤 지금 이 드림파 플러스 디톡스 한 지 얼마나 되셨죠?
아, 네. 어, 제가 드림파를 만난 지는 삼월 십육일 날 만났고요.
음. 네. 오늘이 며칠이죠?
그리고 아, 아, 아니 그런데 어, 한 두 주는 안 했고 한 사월 한 둘째 주 그때부터 본격적으로.
유월? 음. 오케이. 사월 둘째 주부터 지금 오늘 무슨, 며칠이죠?
그러니까 오월, 유월 한 두 달 하고도 한 십 일 정도 됐나요?
오케이. 두 달 십 일.
아, 아, 두 달 그 정도 된 것.
쌤 몸매 한번 내가 스캔하겠습니다.
아, 네. 예쁜가요?
<laughs> 네네. 완전 아가씨 몸매, 아가씨 몸매.
<laughs> 한 바퀴 돌아야 되나?
어, 아, 이뻐요.
<laughs> 예뻐요?
어.
아, 너무 펑퍼짐한 옷을 입었구만.
그러게요. 옷 그거 한번 벗어봐 주세요. 티셔츠.
아, 참? 아, 참. <laughs> 아, 딱딱 붙는 옷을 입고 올 걸 그랬네.
<laughs> 이거 주세요. 어허.
에차.
아, 날씬하네.
보여드려요?
네.
어.
허리가 날씬하군요.
음, 음, 음.
이쁘다, 이뻐, 쌤.
음, 예뻐요?
그래갖고 쌤 지금 나이가 몇 살이죠?
내 나이? <laughs> 나이 공개해야 되나요?
아, 어허.
오십팔 세. 네.
쌤, 그 지금 그 시작하기 전에 모, 몸이 어땠고 지금은 어때요?
네. 제가 기관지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.
음, 선생님 폐 한 개.
아, <laughs> 어, 그래서 폐 한쪽만 가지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, 숨가쁜 증상, 그 다음에 가래 끓는 증상, 산이나 이런 데를 다니려고 하면 다른 사람들 빨리빨리 올라갈 때 저는 그냥 한 발 한 발 천천히 천천히 해서 완주는 하는 스타일이니까 아, 그렇게 해서 다녔었는데 지금 살이 아, 지금 제가 오십, 어제 엊그저께 체크했었을 때 오십일 점 일구.
<laughs> 선천적으로 폐 한 개로 태어나셨어요. 음. 음흠. 음흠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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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
그러니까 지금 제가 처음에 디톡을 시작했었을 때 몸무게가 오십구 점 팔, 육십 킬로그램 정도에서 한 저기 돼서 한 팔 킬로그램, 구 킬로그램 정도 감량한 거죠.
어허.
예, 예.
음, 어때요?
너무 몸이 가볍고요.
음.
일단은 몸에 있는, 어, 독소들이 많이 빠져나갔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새로운 건-, 몸으로는 새로운 삶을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?
어허.
너무 좋아요.
어.
어.
그 명현현상 얘기해 보세요. 어떤 게 나타났나.
어, 제 명현 반응은, 어, 오래된 만성은 좀 늦게 나타나는 것 같고요.
음.
제 경우에는.
네. 네.
그리고 이제 최근에 있었던 것들이 좀 빨리 나타나요.
음.
어, 그런데 같이 오는 경우들도 있고요.
음.
저는 이, 여기 무릎이 좀 시원찮았었어요. 원래 여기 무릎이.
어.
무릎이 좀, 어, 어, 무릎이 좀 시원찮았었는데 그 무릎 아픈 것과 좀 빨리 해서 처음에 나타났었고, 그 다음에 이제 호전 반응으로 왔었던 거가 그 부분인 거고, 두 번째 왔었던 거는 이제 가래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끓기 시작을 했거든요.
아, 그래서 아까 어제. 네. 음.
근데 가래 끓기 시작한 건 한 달 후 정도였던 것 같아요.
어.
근데 이제 한 달 후에 이제 가래가 너무 심해서 어, 목이 좀 쉬었었어요. 사, 삼 일째 되는 날은.
뱉은 것 때문에?
어, 그 가래를 이제 계속 뱉어내니까 여기 나중에 이제 목이 너무 아프고, 그럴 때 이제 여-, 여기 대자연에서 나오는 자연으로 <laughs> 자연으로 그거를 목에다가 수시로 뿌려줬어요.
<laughs>
그거를.
음.
그래도 이제 좀 통증은 완화가 되긴 했는데 신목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
음.
그런데 이제 가래를 어느 정도 좀 뱉고 나니까 지금 이제 지금도 가래 끓는 증상은 이게 이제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좀 있기는 해요.
음.
그런데 뭐 예전하고 뭐 비교하면 좀 말이 안 될 만큼 되게 좋아졌고, 제가 지, 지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천안에서 그 독립기념관을 둘레길을 이제 걷는데 그게 두 시간 코스였었어요.
음. 음.
근데 내가 저기를 이렇게 제대로 뭐 이렇게 그렇잖아요. 근데 거기를 거뜬히 갔다가 온 거예요. 두 시간 되는 거를. 근데 숨가쁜 증상 없이.
예전엔 숨가빠요?
어, 어, 그럼요. 남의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누가 느껴요? 내 몸이니까 내가 느끼잖아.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숨가쁜 증상 없이 너무 좋아지는 걸 보고 이 드림파에 대한, 그리고 자연으로에 대한 그런 신뢰가 백 퍼센트 이제 저는 가게 된 거죠.
음. 음.
어.
요즘에는 숨가쁜 거 없다면서요.
음. 그 살게 살 것 같아요.
어.
그 숨가쁜 증상이. 그리고 이제 제가 아로마 그 강의를 했었잖아. 그런데 이제 강의했었을 때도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이제 숨가쁜 증상이 이렇게 느껴져요.
어.
그러면 좀 불안해지기 시작하거든요. 남은 모르지만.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증상들이 완전히 없어졌다라는 거.
음.
그래서 너무 살 것 같이 너무 좋아요.
음.
그 누, 특히 기관지나 폐, 모르겠어. 저는 이제 많은 임상들은 있지만 저는 이제 폐 쪽하고 관련된 호흡기 질환 쪽에 그 기저질환 환자잖아요.
음. 음.
그런데 그쪽에 있는 분들한테는 저와 정말 강추하고 싶은, 그 호흡기가 안 좋으신 분들은 어, 자연으로 그거 열심히 뿌리시고 그 다음에 드림파 먹으면서 디톡을 한다라고 하면 정말 건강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.
음.
그리고 참고로 어, 드림파는 이게 의약품이 아니에요. 그리고 기능식품도 아니에요. 단순히 액상 차일 뿐입니다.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, 제가 지금 말을 하는 건 저의 임상을 담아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일단은 저희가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소화해 쓸 수 있는 그 에너지를 어떻게 많이 안 먹다 보고, 그리고 드림파는 소식하고 단식을 도와주는 도우미 역할을 해요.
음. 음.
아, 그러다 보니까 소화해 쓸 수 있는 에너지를 안 쓰다 보니까 내 몸 안에 있는 그거를 저 자연 치유력에 갖다 쓰게 되는 거예요.
자연치유력. 음.
그러다 보니까 내가 먹는 거를 덜 먹게 되죠.
음흠.
그러니까 체지방, 내장지방이 빠져나가는 거예요.
음.
그죠? 그러니까 제가 뱃살이 지금 거의 없죠.
음.
어, 뱃살이 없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좋은 건 팔뚝살.
어. 팔뚝 없어졌어요?
팔뚝, 어, 팔뚝살이 정말 많이 빠지게 된다라는 거.
음.
그러니까 이 드림파를 먹게 되면 다이어트는 덤이 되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소식하고 단식을 했었을 때 그 이태근 그 작가님이 쓴 그 한 끼 식사의 기적인가? 그 책을 보니까 저희가 이 드림파에서 추구하는 내용하고 같은 내용들이 맥락이 너무 같은 것들이 많더라고요.
그쵸.
그래서 현대인들은 너무 많이 먹어서 걱정인 거예요.
그쵸.
그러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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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건강이 안 좋아지는 이유가 너무 많이 먹어서.
너무 많이 먹어서.
<laughs>
그런데 정말 하루에 드림파 식사 한 이 끼 정도 하시고 일반식 한 끼 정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다이어트가 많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다이어트가 되고 난 이후에는 하루 이식을 하고 드림파 식사 한 끼 정도만 해도 이렇게 그 자기 그 내가 원하는 몸무게로서 그냥 쭉 살 수 있다라는 거.
음. 음. 음.
그리고 요요 없는 이런 다이어트는 세상에는 없는 것 같아. 왜냐하면 내가 체질을 개선을 하고 계속 노력을 하게 되면 요요 없이 가는 거지, 내가 이거 했다고 해서 똑같이 일반식하고 하나도 안 하고 그러면 몸은 다 똑같이 그렇게 예전에 몸 상태로 간다라는 거.
음. 음.
아, 그거를 좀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.
음.
제가 이제 그 좀 테스트를 한 거가 뭐였냐면, 그 대신 철칙으로 삼았었던 게 물 하루에 그 음양탕을 만들어서 어, 두 병 먹고 그 다음에 잠자기 전에 드림파 한 포를 따뜻하게 먹는 거를 내가 원칙으로 하고 하루에 거의 이식, 삼식을 했어요.
음. 음. 음.
이틀 동안.
음.
그리고 그 다음날 체중계에 올라갔었을 때 제가 불안한 마음으로 올라갔거든요.
음.
이게 늘어나 있으면 실질적으로 어떨까?
아하.
그런데 제가 이제 그걸 하기 전에 몸무게가 오십이 점 오였었어요.
아하.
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 몸무게에 올라갔었을 때 몸무게가 오십일 점 일구였다라는 거, 오히려 빠졌죠.
오.
어, 그렇기 때문에 네, 그렇게 했는데도 그렇게 빠진다라는 거.
이식 삼식 했는데도? 음.
그러니까 믿고 하시게 되면 일단은 건강해지고 예뻐지고 그리고 아가씨 때 몸매로 돌아갈 수 있답니다.
음흠. 어.
<laughs> 그리고 일단은 옆에 라인이 잡히게 돼요.
아, 진짜. 어. 네.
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몸매가 뒤에서 보면 아가씨 같다고.
음. 음.
<laughs> 이제 물론 앞에를 보면 이제 주름진 얼굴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표시가 나겠지만, 그러니까 뒷모습이라도 아가씨 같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좋지 않을까요?
어. 음, 쌤 한번 뒤로 돌아봐 주세요.
<laughs>
아, 이뻐요.
네, 예뻐요?
네.
네, 네, 네.
케겔 여왕 바디닥터 고인숙 선생님의 후기였습니다.
네네. 네. 네, 힐링 캠프로 오세요. 너무 좋아요.
<laughs> 네, 여기는 어디죠, 쌤?
네. 여기는 안성에 있는 금강유원지, 안성 연수원 옆에 있는 유원지인데, 네네.
음, 금강호수? 음.
금강유원지 너무 좋아요. 그 박두진 그 시인의 어, 뭐 생가가 있는, 음, 생가인가?
네, 좋네요. 시인? 어. 어.
아, 어, 몰라.
생각 있어요, 여기?
그거 모르겠고 아무튼 작품이 많은.
음. <laughs> 작품이 있어요.
어, 그리고 강이 이렇게 저기 저수지에 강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힐링하기 너무 좋아요.
어, 좋네요.
힐링 캠프 오시면 이렇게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장소로 오기 때문에 훨씬 더, 어, 좋답니다.
음. 네.
아하, 힐링하시러 오세요. 너무 좋아요.
네. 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 영상을 찍어주시는 분은 해피지영님이십니다.
네, 힐링. 네.
<laughs>